경기 시작됩니다. 탐색전도 신경전도 필요 없이 바로 본 공격 들어가는 양측 선수들. 자, 치고 들어가는 광세. 강도 높은 뿔치기 정면 승부를 펼치는 챔피언. 지구력보다는 순간적인 힘, 단 한 번의 공격으로 상대를 제압하게 되는 갑종 체급입니다. 상당히 긴 옥불이 비범한 자, 홍소의 챔피언. 자세를 낮추면서 뿔각의 위용을 과시하고 있는 홍소의 챔피언. 밀어붙이는 광세. 자세를 낮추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뿔거리가 주특기인 챔피언, 뿔치기가 간판 기술인 금년 나이 4살, 청소의 이름은 광세입니다. 9살과 4살. 자, 치고 들어가는 광세. 광세의 당찬 머리치기 잘 받아내는 챔피언. 다시 한번 들어가는 광세. 힘과 패기를 무기로 당당하게 챔피언을 상대하고 있는 청소의 이름은 광세입니다. 길이가 긴 옥불인 만큼 홍수의 챔피언, 상대의 목덜미 쪽 자연스럽게 자극하게 됩니다. 거리 조정이 무엇보다 중요한 챔피언의 옥불입니다. 중량의 격차는 36kg, 150kg도 감당해내는 자, 갑종 체급입니다.
밀어붙이는 광세. 자, 빠른 발로 일단 균형을 잘 잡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뿔끝치기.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광세. 챔피언의 위협적인 뿔각에 전혀 위축되지 않는 청소의 광세입니다. 뿔걸어 밀기 공격 들어가 보는 광세. 밀어붙이는 챔피언. 자, 다시 균형을 잡는 광세. 갑종계를 긴장시키고 있는 신예답게 당찬 경기력을 과시하고 있는 청소의 광세입니다. 경기 시간 4분 10초 지납니다. 밀어붙이는 챔피언. 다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4분 30초 지나면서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불각을 공평하게 나누어 걸고 있는 상황. 중앙쯤에 자리를 잡고 있는 청소의 광세. 자, 5분 01초 경고하면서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홍소의 챔피언은 경남 창녕 김만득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광세, 경북 달성 이영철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챔피언. 뿔거리를 교환하는 듯한 양측 싸움소들. 2라운드 초반입니다.
자세를 낮춰보는 청소의 광세. 다시 뿔끝치기 들어가보는 광세. 잘 받아내는 홍소의 챔피언. 날카로운 뿔각의 장점을 백분 활용해보는 양측 싸움소들. 눈매가 범상치 않은 홍소의 챔피언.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입니다. 한 발 더 밀고 들어오는 청소의 광세. 31m 원형 경기장 정중앙입니다. 위치상 백중세를 이루고 있는 상황. 쉽지 않은 상대를 챔피언과 광세가 만나고 있습니다. 올해 대구민속대회 2위를 기록한 바 있는 청소의 광세. 총 3전에 3승을 기록 중입니다. 2라운드 중반 1톤이 넘는 중량의 좋은 뿔각과 공격력, 방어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홍수의 챔피언. 과연 4살배기 광세를 만나 어떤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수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공격용과 방패용으로 뿔각을 자유자재로 활용하고 있는 홍소 챔피언입니다. 자세를 더 낮추고 있는 챔피언.
되치기를 시도하는 챔피언, 다시 뿔치기, 맞받아치는 광세, 뿔거리를 교환합니다. 밀어붙이는 챔피언. 9분 40초 지납니다. 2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홍소의 동료는 하대성 조교사, 청소는 김영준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자, 10분 이미 경과했고 경기는 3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다시 강력한 밀치기 자세, 조금도 밀리지 않는 양측 선수들. 뿔걸어 밀기 시도하는 광세, 밀리지 않는 챔피언. 어떠한 작전도 각본도 또한 통하지 않습니다. 자, 힘과 기술로, 뿔각과 목힘으로 정정당당한 승부를 펼치고 있는 챔피언과 광세의 맞대결. 나이와 뿔각을 떠나 실력 대 실력으로 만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입니다. 자, 뿔치기 들어가 보는 챔피언. 뿔각이 긴 만큼 약간 거리를 두어서 공격하는 편이 정확도가 높아지겠습니다. 자, 홍소의 챔피언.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챔피언. 챔피언의 뿔거리.
챔피언의 최근 5경기 4승 1패입니다. 자, 82%의 보기 드문 높은 승률을 지켜나가고 있는 홍소의 챔피언. 자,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양측 선수들. 경기는 3라운드 중반. 호흡을 잠시 조절하면서 또 다른 공격의 찬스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양측 선수들. 경기장 중앙입니다. 모든 소싸움 기술의 연결 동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뿔걸이 기술. 잘 활용하게 되면 이어서 모든 전법을 구사할 수도 있는 고급 기술입니다. 자, 챔피언의 간판 기술인 뿔걸이 기술. 뿔치기, 뿔끝치기, 연타 들어가 보는 챔피언. 당당하게 맞서는 청소의 광세. 14분 03초 지납니다. 상대가 준비할 틈을 주지 않는 연속 공격, 연타 공격은 그야말로 노련함과 순발력의 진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챔피언과 광세의 맞대결 14분 32초 지나면서 자, 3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50번째 출전인 홍소의 챔피언, 무승부 기록은 한 번도 갖고 있지 않은 챔피언. 자, 15분 01초입니다. 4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외곽으로 많이 밀린 적이 없는 양측 싸움소들. 그만큼 공격과 방어에 빈틈이 없었고 박빙의 승부를 펼치고 있다고 봐야 되는 챔피언과 광세의 맞대결입니다. 801kg 이상 무제한까지 각종 체급 상위 등급, 우수 등급 챔피언과 광세의 맞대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더 이상 밀리지 않는 광세. 밀고 들어오는 청소의 광세, 자세를 낮추는 챔피언. 강할수록 낮추게 되는 것이 그들만의 비법입니다. 광세가 한 수 배우게 되는 경기가 될 것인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챔피언, 명불허전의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경기 결과는 자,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순간입니다. 17분 05초 지납니다. 자, 앞으로 좀 더 밀어내고 있는 챔피언. 되치기를 시도하는 광세. 광세의 강력한 되치기. 밀고 들어와야 되는 광세입니다. 중요한 위치, 불안한 위치에 놓여있는 양측 싸움소들. 경기 시간은 자, 4라운드 중반입니다. 18분대를 지나는 가운데 뿔을 건 쪽은 청소의 광세.
체력적으로 조금씩 지쳐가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남은 힘을 잘 활용해야 되는 챔피언과 광세입니다. 자, 뿔을 건 쪽이 광세. 상대 목을 확실하게 꺾지 못하면 체력 소모는 비슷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7분 10초 지나, 19분 10초 지납니다. 같은 위치에 지금 놓여있는 양측 선수들, 광세와 챔피언의 한판 승부. 자, 19분 40초 지나면서 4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챔피언과 광세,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한판 승부. 자, 20분 01초입니다. 5라운드로 진입했습니다. 힘과 기술, 지구력까지 겸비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타고난 승부 근성과 탄탄한 기본기, 좋은 뿔각을 갖고 있는 양측 선수들, 나이만 놓고 봤을 때 그야말로 관록과 패기의 한판 승부입니다. 실력 대 실력으로 당당히 맞서고 있는 청소의 광세. 5라운드 초반 챔피언의 뿔거리, 밀어붙이는 챔피언, 일단 균형을 잡고 있는 청소의 광세.
5라운드 초반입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있고 약간 더 빠른 호흡을 보이고 있는 쪽이 청소의 광세. 자, 한 발 더, 반발 더 당겨보는 홍소 챔피언. 노련할 대로 노련한 챔피언입니다. 자, 입을 벌리는 광세. 체력적 한계점을 먼저 드러내고 마는 청소의 광세입니다. 서두를 것이 없는 홍소의 챔피언, 밀어붙이는 챔피언. 포기할 의사가 없는 청소의 광세. 갑종계에 떠오르는 신예답게 챔피언을 만나 자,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청소의 광세입니다. 자, 밀리고 있는 상황, 청소의 광세, 물러서는 광세. 네, 숨막히는 접전입니다. 불꽃 튀는 명승부 끝에 홍소 챔피언의 명불허전인 경기, 선전을 펼쳤고 또 최선을 다한 청소.